총 길이 육천삼백 킬로미터의 양쯔강은 아마존강과 나일강에 이어 세계 삼 위의 긴 강으로 중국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양쯔강 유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양쯔강은 티베트 탕구라 산맥에서 발원하여 쓰촨성과 윈난성의 고원지대를 지나 충칭, 산샤댐, 우한, 난징, 상하이를 거쳐 동중국해로 흘러갑니다. 양쯔강 상류 지역은 삼국시대 유비의 촉나라가 자리한 쓰촨성에 해당하며 중하류 지역은 손권의 오나라가 기반을 둔 후베이성, 안후이성, 장쑤성, 저장성 일대에 해당합니다. 양쯔강 중하류 지역은 동아시아에서 벼농사와 정착생활이 가장 먼저 시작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시성 셰런 동굴과 후난성 위찬옌 동굴, 저장성 콰후차오, 후난성 팽두산 유적들은 대략 일만 년 전에서 팔천 년 전까지의 기간 동안 야생쌀 수집에서 쌀 재배로의 전환이 이루어졌음을 증명합니다. 장시성 셰런 동굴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이만 년 전 토기와 일만 년 전 탄화된 야생쌀 흔적이 발견된 곳입니다. 이는 농업혁명 훨씬 이전부터 수렵 채집인들이 음식 조리를 위해 토기를 사용했음을 알려주는 결정적 사례입니다. 인간의 선택 압력에 의해 야생쌀은 점점 더 크게 개량되어 재배종 쌀로 변화하는 양상을 보여주지만 아직 식량에서 쌀의 비율은 십 퍼센트 미만으로 수렵 채집을 보충하는 정도였습니다. 뼈작살과 뼈화살을 사용한 사냥과 어업 활동이 여전히 주요한 식량 확보 수단이었고 개, 돼지, 닭의 가축 사육이 보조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양쯔강 하류 카오차오 유적에서는 길이가 무려 육 미터나 되는 통나무 카누가 발견되어 선사시대부터 이미 어업과 문물교류가 활발했음을 알려줍니다. 후기 신석기 시대인 육천 년 전부터 쌀농사가 보편화되면서 인구가 급증했으며 양쯔강 중류의 다시문화, 상하이 근교 마자방 문화, 저장성 해안가의 허무두 문화가 등장했습니다. 다시문화에 속하는 청토우산 유적에서는 해자로 경계지어진 커다란 원형 성벽마을과 채색토기, 옥공예품이 발굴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다시문화 유골에서는 한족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묘족과 흐몽족의 Y염색체 유전자가 확인되었죠. 상하이 근교 마자방에서는 일만 평 규모의 방대한 논의 흔적과 조리용 도자기, 나무노, 옥 공예품이 발굴되었으며 식량에서 쌀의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상승했습니다.
저장성 해안가 습지대의 허무두 유적에서는 물속에 말뚝 기둥을 박아넣은 선사시대의 수상가옥터가 발견되었습니다. 여러 가족들이 함께 모여 사는 길쭉한 주거지 형태는 이들 공동체가 결속력이 높고 평등한 사회였음을 시사합니다. 양쯔강 유역의 옥수공예품은 요하강 고대 문화에 비하여 천년가량 뒤늦게 나타나며 안후이성 린자탄에서 생산된 옥제품들이 양쯔강 수상교통을 통해 퍼져나간 것으로 추정합니다. 쓰촨성 청두시 인근의 삼성퇴 유적은 황하강 은허 유적보다 이른 시기인 사천 년 전 번성했던 고대 청동기 문화입니다. 삼성퇴 유적은 문자 체계가 확인되지 않고 변방 쓰촨성에 위치하여 저평가된 경향이 있었지만 독보적 양식의 신비로운 청동 유물들이 잇따라 대규모로 발굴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청동 가면에 돌출된 눈, 커다란 코와 입, 양옆으로 길게 뻗은 귀는 초월적 존재를 묘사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높은 예술성을 자랑하는 조각상들은 기존 황하 중심의 문명 간의 도전장을 내밀며 다원적 고대 문명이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전했음을 알려줍니다. 쓰촨성은 풍부한 수자원과 쓰촨 분지의 비옥한 평야 덕분에 의외로 최상위권 인구수를 가진 행정구역입니다. 분지지형인 쓰촨성은 더위와 추위가 심하여 매운 향신료를 사용한 마라호거와 같은 사천요리가 발달했습니다. 쓰촨성 성도인 청두는 유비가 세운 촉나라의 수도이자 중국 최고의 시인 이백과 두보가 활동했던 곳입니다. 청두는 판다 보호센터가 위치한 판다의 도시로도 유명하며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죠. 쓰촨성 북부 구채구는 투명한 에메랄드빛 호수와 폭포가 어우러진 천혜의 비경을 자랑합니다. 서부 내륙산업의 중심지인 충칭은 원래 쓰촨성에 속했으나 덩샤오핑이 산샤댐 개발 및 고향 발전을 위해 네 번째 직할시로 승격시켰습니다. 충칭은 양쯔강 협곡과 요새와 같은 산악지형으로 인해 면적은 넓지만 실제 도심은 상당히 비좁은 편입니다. 고저차가 심한 지형적 제약 때문에 열차가 아파트 건물을 관통해 지나가거나 양쯔강을 가로지르는 케이블카가 운행되는 등 독특한 교통체계를 가지고 있죠. 쓰촨성 남쪽에 위치한 윈난성은 서쪽으로 티베트, 남쪽으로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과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대부분이 고원지대로 이루어져 의외로 기온이 선선합니다. 윈난성은 이족, 바이족, 하니족 등 소수민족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지역으로 이국적 정치와 다채로운 문화가 살아 숨쉽니다.
삼국지에서 제갈공명은 남만의 맹획을 일곱 차례 사로잡으며 굴복시키는데 이야기의 배경이 됐던 남만이 바로 윈난성에 해당합니다. 윈난성 차마고도는 좁고 험준한 벼랑길을 따라 중국 차와 비단을 티베트 특산품과 교환하던 고대 교역로였으며 그 중간 지점에 신비로운 고원도시 샹그릴라가 위치하죠. 윈난성 송도인 쿤밍은 봄의 도시로 불릴 만큼 쾌적한 기후를 자랑하며 수직으로 삐죽하게 솟아오른 카르스트 지형의 석림공원이 유명합니다. 중국 청년들 사이에서 슬로우 라이프의 성지로 인기가 많은 다리시는 아름다운 어라이 호수 풍경과 중세시대의 건축물이 한데 어우러진 유서 깊은 도시입니다. 윈난성 위안양현에는 하니족이 고산지대를 천년에 걸쳐 경작한 계단식 다랑이 논이 펼쳐져 있습니다. 장대한 자연 위에 인간의 의지가 빚어낸 걸작을 담기 위해 많은 사진작가들이 이곳을 방문하죠. 뤄핑현은 완만한 언덕산과 드넓은 유채꽃밭, 층층이 이어진 논이 그림처럼 어우러져 목가적 풍경을 자아냅니다. 구이저우성은 전체 면적 구십 퍼센트가 험준한 산악지대로 이루어진 청정지역입니다. 깨끗한 환경 덕분에 중국 최고의 명주 마오타이가 구이저우성 런하이에서 생산되죠. 구이저우성 판징산 꼭대기 기암절벽 위에 세워진 홍은금정 불교사원은 마치 하늘에 떠있는 듯한 비현실적 풍경을 자아냅니다. 구이저우성은 과거 가장 가난한 지역 중 하나였으나 낮은 기온과 풍부한 수력자원을 토대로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가 들어서며 송도 구이양시는 가파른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쯔강 중류의 후베이성은 위구르와 티베트, 만주를 제외했을 때 지리적으로 정중앙에 해당하여 예로부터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삼국지에서 제갈량의 삼분지계의 핵심으로 지목된 형주가 바로 이곳 후베이성이죠. 조조는 형주를 정복하기 위해 대군을 이끌고 남하하였고 이에 맞서 유비와 손권의 연합군은 후베이성 츠비시에서 삼국지의 하이라이트 적벽대전을 치렀습니다. 후베이성 송도인 우한은 고속도로와 철도, 수상물류의 주요 노선들이 교차하는 내륙교통의 허브입니다. 우한은 양쯔강과 호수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도시지만 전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코로나십구의 진원지로 지목되며 씻을 수 없는 오명을 얻었습니다. 청나라의 멸망을 촉발했던 신해혁명이 우한에서 시작되었으며 당시 사상적 지도자였던 쑨원은 공화주의와 민족주의 이념을 바탕으로 중국 근대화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후베이성 이창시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수력발전소인 산샤댐이 위치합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 폭우사태 때 산샤댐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와 함께 붕괴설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만약 산샤댐에서 실제 붕괴 사고가 발생할 경우 양쯔강 중하류 대도시들이 순식간에 물에 잠기는 초대형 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일부 전쟁 시나리오에서는 대만과 전쟁이 발발할 경우 산샤댐이 일 차 타격 목표가 될 것이라 분석합니다. 후베이성 남쪽의 후난성은 한국 중장년에게 최고의 인기 관광명소인 장가계가 위치한 곳입니다. 지상의 무릉도원으로 불리는 장가계는 깊은 협곡과 기암괴석 봉우리, 안개가 어우러져 한 폭의 수묵화를 연상시키며 비현실적 풍경 덕분에 영화 아바타의 배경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장가계 근교에 위치한 용순현 푸롱마을은 왕천폭포 위에 지어진 오래된 묘족 마을입니다. 푸롱마을의 전통 목조가옥과 고즈넉한 돌길은 마치 무협세계로 타임워프한 듯한 환상적 분위기를 자아내죠. 봉황고성은 오백 년 전 명나라 시대에 건축된 토가족과 묘족의 전통마을로 수상가옥과 징검다리, 나룻배가 평화로움을 더해줍니다. 후난성 성도인 창사시는 고대 한나라 재상이었던 이창의 가족 무덤이 발굴된 곳입니다. 마왕두이로 불리는 세기의 무덤은 깊은 지하 구덩이 안에 목곽을 안치하고 봉분을 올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로 무덤에서는 피부와 내부 장기, 머리카락까지 생생하게 보존된 귀부인의 미라가 발견되어 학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미라는 열두 겹의 비단과 네 겹의 관, 목탄과 점토, 수은으로 철저하게 밀봉되어 공기가 전혀 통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보존되었습니다. 정밀하게 수놓은 비단옷과 비단 침구, 광택이 나는 칠기, 가야금과 유사한 현악기, 나무 인형 등 삼천여 개의 부장품이 출토되었고 고대 한나라의 생활상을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죽은 사람의 생전 직위와 사후세계를 표현한 T자 형태의 비단 그림은 높은 예술적 완성도와 고대인의 세계관을 함축적으로 묘사한 국보급 유물로 평가받습니다. 후난성 왕시안 계곡마을은 오천억 원을 투자해 폐광산을 절벽 고대 마을로 재탄생시킨 이색 관광명소입니다. 양쯔강 하류의 안후이성, 장쑤성, 저장성, 상하이 일대는 강남으로 불리며 오늘날 중국 경제를 이끄는 가장 발전된 지역입니다.
고대의 강남은 덥고 습한 기후에 늪지대가 많아 질병과 수해의 위험이 높았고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딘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철제 농기구와 관개기술 발달로 삼국시대부터 강남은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고 따뜻한 날씨와 비옥한 토양, 풍부한 물자 덕분에 송나라 시대 경제 규모는 화북지역을 앞질렀습니다. 강남을 대표하는 장쑤성은 예로부터 물고기와 쌀의 고장으로 불릴 만큼 풍족한 지역이자 대운하와 양쯔강이 교차하는 수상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장쑤성의 성도인 난징은 과거 남경이라 불리며 명나라 초기 수도였고 장제스가 이끄는 국민당 정부의 수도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명나라 주원장이 남경 방어를 위해 건설했던 난징 성벽과 그의 무덤 명효릉은 오늘날에도 그 위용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중일전쟁 때 국민당 정부의 수도였던 난징은 일본군의 최우선 공격 목표가 되었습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어렵게 난징을 점령한 일본군은 난징 대학살의 참혹한 비극을 일으켰죠. 장쑤성의 수외에 해당하는 쑤저우는 도시를 가로지르는 운하와 호수, 정원들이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으며 마르코 폴로는 이곳을 동양의 베네치아라 호평했습니다. 또한 쑤저우는 육즙 가득한 샤오롱바오와 풍미 가득한 털게 요리가 유명한 원조 미식 도시입니다. 저장성의 성도인 항저우는 과거 임안으로 불렸고 남송의 수도였습니다. 항저우는 쑤저우와 함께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로 손꼽히며 랜드마크인 서호는 빼어난 절경으로 소동파를 비롯한 많은 문장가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소동파가 서호의 수리사업을 맡아 항저우에 머무는 동안 푹 졸인 돼지고기를 즐겨 먹었는데 이 요리가 동파육이 되었다는 설이 있죠. 항저우 악왕묘는 충절의 상징으로 평가받는 송나라 명장 악비의 묘소입니다. 악비는 북벌을 추진하며 빼앗겼던 카이펑 수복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금나라와 화평론을 주장하던 재상 진해의 모함을 받아 억울하게 처형되었죠. 진해는 중국인들에게 이완용과 같은 매국노로 평가받으며 비난과 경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현재 항저우에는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 본사가 자리하고 있으며 로봇기업 유니트리 및 에이아이 벤처기업들이 디지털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상하이는 장쑤성과 저장성 사이에 위치한 인구 이천사백만 명의 중국 최대 경제 도시입니다. 상하이는 청나라 때까지 작은 항구 도시에 불과했지만 난징조약 이후 개항과 함께 중국 근대화를 이끈 중심지로 급성장했습니다.
상하이는 시내를 가로지르는 황푸강을 기준으로 서쪽은 구도심 푸시, 동쪽은 신도심 푸둥으로 구분됩니다. 구도심에는 유럽식 건물이 늘어선 와이탄거리와 인민광장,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이 위치하며 신도심에는 동방명주와 상하이타워, 국제금융센터 등 고층 빌딩이 즐비합니다. 김구와 이승만, 박은식과 같은 주요 독립운동가들이 활동했던 임시정부는 광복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는데 중요한 헌법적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장시성의 징더전은 송나라 시대부터 가장 유명한 도자기 생산지입니다. 남송시대 도자기 제작 기술은 정점을 찍었고 특히 청자와 백자에서 우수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동시대 고려에서는 상감기법의 기술적 혁신이 더해져 고려청자만의 우아하고 독보적 스타일을 창조하였죠. 마지막으로 푸젠성은 대만 해협과 맞닿아 있는 군사전략 요충지로 동부전구의 요격미사일 기지와 해양침투 훈련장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만 침공을 대비한 속전속결의 대규모 상륙작전 훈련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면서 지역 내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죠. 우리나라 역시 중국 공산당의 팽창정책과 이에 따른 군사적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